오랜만에 캠핑을 좀 다녀왔는데요. 충북 제천입니다.
예. 야, 이거 오리배 있네, 오리배.
우와. 낚시터인가 봐, 봉이야.
낚시터?
가는 길이 산세도 멋지고 충주호가 있어서 정말 그림 같은데요. 바로 앞에 월악산이 보이네요.
또 강원도처럼 또 이렇게 험준하지도 않아가지고.
오, 뻥 뚫리고 아주.
에, 음악이 멈추면.
어이구.
어휴.
어, <laughs> 총을 쐈어, 그치, 오빠?
어허. 야, 지금 클럽에서 한 두 명 죽었다고 지금. 춤추다가.
<laughs> 왜? 총 쏴서?
어, 총 맞아가지고. 야, 이거 신호위반 이거, 아, 신호위반이 아니라 과속위반 이거 하는 거 하나도 못 봤네 이거.
그래.
춤추느라고.
어. 아니, 우리 국도로 왔거든. 국도로 안내주는 거야. 잠깐만. 지금 시작된 거예요, 오빠?
어, 어, 치킨이 나온 거야.
벌써 카메라 돌아가는 거예요?
가방 어디다 놨어? 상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어, 내가 할게.
충북 제천에 있는 월악산 한울 오토 캠핑장이라는 곳입니다. 이름 그대로 월악산 정상이 눈앞에서 보입니다. 보시다시피 캠핑 사이트 바로 앞에 계곡이 있어가지고 여름에도 놀러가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 채널의 평균 시청 연령대가 제 나이보다 조금 높은 편인데 평균 연령대의 조화도 좀 맞출 겸 오늘은 다수의 젊은 피들과 함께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어.
그 차에 종이컵이랑 이런 거 좀 챙겨오게.
어. 아, 다 저희 텐트에 갔다 왔어.
아니, 여기서 먹게요. 밥을 여기, 점심은 여기서 먹을 거거든?
점심을?
호원이가 지금 밥하고 있거든?
어.
지금 찍어도 돼. 빨리 찍어.
뭐 젊은 피라고 해봤자 저를 제외한 네 명 모두 서른한 살이기 때문에 어떤 효과가 발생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야.
이게 안에 너무 놓으니까 밖에 놓자 이거는.
이거는?
밖에 밖에 놔.
야, 그
어, 안에 놓으면 좁으니까.
뭐야, 미역?
엠비씨 여수 여수 엠비씨 아나운서 여수 엠비씨
미역 사온 거야? <laughs>
세수를 안 했거든요, 어제부터?
아나운서입니다. 예. 예?
세수를 안 했거든요?
아, 그거 상관없어요. 어차피 나 아니.
괜찮나요?
예.
나 아니야, 상관없는데.
어. 어.
아니, 박현 지금 표정 뭐야?
아니, 너무 민망하네,
지금?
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얼굴이.
어.
지금요, 비밀이에요.
예.
맞춰봐봐, 뭘 거야 돼?
일단 저는 극한의 재료로 최상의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셰프고요.
두루치기.
아닙니다, 탈락.
야, 여기 대박이다. 오빠, 그치? 엄청 좋지 않아?
어.
진짜 좋다.
어.
아니 텐트 짱이야. 나도 극찬했어.
어.
이게 저 형 아까 말한 의자인 거야.
야, 이건 뭐야 이거? 부처님 오신 날?
설거지통이요.
야, 이거 뭐 촬영 중이었어?
아까 그거 하이
어.
아, 저희 타임랩스 했었어요, 아까.
하이퍼
너도 이슬국 부부하게?
아, 아니, 그거 아니고 그냥 놀고 있는 거
어.
내가 왜 이슬국 부부야?
찍으려고.
아, 보여드려요? 아까부터 찍은 건데.
타임랩스 타임랩스.
타임랩스.
아,
아, 효원이 많이 찍어줘, 요리하는 거.
어, 효원이도 요리에 일가견이 있어?
아니야.
요리 되게 잘해.
저요?
내가 엄-
어.
자취를 오래
되게 잘해.
엄마, 엄마 아까 오는 길에 엄마한테
했죠.
어.
연락했다? 그러니까 엄마 효원이가 점심 이거 준비해준다니까.
어.
그래, 효원이 요리 잘하잖아, 얘.
아, 진짜로?
요리 잘해, 얘.
그래?
카레야?
카레도 해놨네? 대박.
카레 났어.
어.
이게 너 건가 봐. 이거 좀 깔아줄게.
야, 먹을 거 많은데?
야, 이거 다 있어. 너 가출했니?
너의 거지 이거.
가출했니?
어.
<laughs>
효원아, 니 가출했니?
안에 침대도 있어,
어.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내 침대. 여기는
나레이션 하게 된 계기가 내가 카메라 울렁증 있어가지고 앞에서 말이, 말이 안 나오니까 그냥 나레이션 다 하는 거야.
말이 안 나오니까. 말 진짜 못해.
저 오빠 거지?
난 오빠 결혼식 때가 제일 웃겼어.
오빠 거?
나, 나 하나도 등장 안 했는데 로보트.
아 이거 이거 너 거. 어.
내가 알기로 너 결혼식 영상 이후로 한 번도 안 온 것 같은데, 이슬국 거기?
아, 아, 걔, 괜히 고추 깔았네.
어? 아, 아니, 오빠가, 오빠가 웃겼던 게 결혼식 때 웃겼다고.
아니 다 깔아?
결혼식 때.
내, 아, 내 결혼식 때?
어, 오빠가.
어.
난 그렇게 걷는지 몰랐어.
<laughs>
어,
그러니까.
로보트.
진짜로. 어. 나 깜짝 놀라서 걷는 거 보고.
어, 나 걷는 게 왜, 왜 그렇게 걸었어?
어. 나 무슨 막 저기 뭐야.
여보세요.
어.
야, 어.
끝났어, 지금.
짠.
자, 먹자, 먹자.
아, 신났어. 짠짠!
뭐.
너무 무서워. 이슬이한테 이제 시작이라는 거.
야.
아, 젓가락 없어, 다들?
어.
가져왔어.
접시도 줘, 슬아야.
일용 젓가락.
이런 접시, 일회용 접시 없어?
오빠 이거 계속해?
이슬아,
뭐?
우리 저기 안에 있어.
이슬아, 거기에 일회용 접시 있어.
일용 접시 있어.
조그만한 거.
어.
아니, 근데 젓가락을 줘야 돼.
아, 저, 오빠 젓가락 꺼내줘, 여기서.
젓가락? 다 젓가락
아,
어.
없어.
아, 야, 맞아. 우리 나무 젓가락 가져왔었어야 됐잖아.
어디 있어?
근데 우리, 잠깐만.
가져왔다며.
얘는 얘네 거 있대.
아니, 내가 가져왔는데. 아, 우리 있어. 저기에도. 아, 여기도 있네.
아니, 내 거 있냐고.
어, 있어, 있어. 이걸로 일단 꺼내자, 이것도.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꺼내주세요.
<laughs> 야, 이거 또 저기 수저 필요한 사람.
나, 나.
너 나도 저도요.
앞접시도 줘. 오빠 수저는, 아, 수저 이게 있어야 되구나.
저 젓가락만.
이거 물.
이렇게 막혀있어.
테라 있나?
아, 저 오빠는?
나는, 나는 뭐, 저기 어디야.
저 오빠 저기에 저세요? 네, 오빠 젓가락 잘 쓰세요.
곰지 뭐.
저게 너무 어렵더라고.
물에다 하려고.
이거
고기 기름에.
아, 그래, 그냥 해.
야,
뭐 물 빼면 되는데.
고기 기름이어서.
상자 니 알통 한 번만 해. 썸네일하게 이거.
썸.
아, 맞아.
아니 아니.
썸네일, 알통 한 번만.
이 옷이 무슨
안 돼!
어.
빨리 옷
옷이냐면은 루피 옷.
어, 뭐?
원피스
갈아입어!
모피?
루피처럼 찢어져 있다고.
좋은데.
루피 루피. 오빠 모피니?
아.
모피 뭐야?
모피, 모피.
뭐야? 모피야?
아, 모피.
어. 루피?
오빠 건다.
아니, 루피, 루피.
루피. 원피스의 루피. 어.
아, 네.
무슨 원단이야?
아, 이거 아니야.
너가 루피 얘기해서 그렇지. 내가 하지 말래.
그거 넣으면 세 개나 올라왔었네요.
옥계 계곡?
박현이, 박현이 그래도 제일 많이, 봐, 많이 봤어, 오빠.
나 좋아요 눌렀어.
야, 옥계 계곡에 올린 게 내가 한 달 반인가 두 달 정도 됐는데 아까 나보고 요즘 왜 안 올리냐 그렇게 얘기했잖아.
요즘에 안 흘리지?
어. 아, 지가 안 봐놓고서 왜 나한테 지랄이야.
오빠 여기 아니 오빠 왜 내 친구들 오늘 오늘 이거 왜 다 그런 거 확인하려고 온 거야 오늘?
좋아요.
아니 오빠는 지금 어,
그래.
아, 좋아, 좋아요 눌러.
지금 저 찍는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눌러.
어, 유튜브 저 찍는 거 확인한다.
누르고 또 여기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야, 아, 내가 편집하기 너무 힘들어, 진짜. 아, 미쳐버릴 것 같아.
아 그래.
어, 한 일 회, 일 회 올리는데 한 이십 몇 시간 걸리는 것 같아.
며칠?
어, 어, 진짜로.
응 진짜. 근데
이거는 시판 거여가지고 상관없어.
옆에서 이슬이가 줘.
내가 뭐 한 게 없어. 나 떡 안 좋아해.
음.
가끔 트로트 좋아한다니까? 오빠 말했지 내가 효원이 트로트 좋아한다고.
어.
트로트는 약간 나 그게 좋아. 사랑의 태클을 걸지 마.
그게 뭐야?
나 태클을 걸지 마.
아, 그 진, 진성 건데.
<laughs> 다 알아. 어, 이거 뭐야 왜?
어, 맞아, 맞아.
어, 어.
좋아, 좋아.
아, 나 뭔지 알아. 어.
그래, 일단 이게 모자이크 처리할게.
지금부터 뛰어 뛰어 앞만 보고 뛰어 뛰어 다 인생에 태클을 걸지 이거야. 같은 가수야.
자체적으로는 모자이크 한대. <laughs> 오빠가 모자이크 해준대.
그러니까, 야, 일단 분량 뽑아줘서 고맙다, 일단. 어. 야, 우리 둘이 갈 때 야, 찍어가 더럽게 넣었거든, 진짜.
고지하고 그냥 틀어놓고 먹는 거야.
나한테 맨날 뭐라는 거야. 나한테 왜 안 찍냐고.
틀어노래.
어. 트로트를 좋아하는구나. 옛날 노래 좋아하는구나.
네.
그래, 가끔씩 들으면 좋지.
좋아, 트로트.
어, 내가 알아.
같이!
One, two, three, four. 죽은 사람들 약간 춤추게 하는 그 노래인가요? <laughs> 지금? 어, 죽으신 분들 약간, 약간, 생각, 어, 어.
뭐라고요? 심폐소생술입니다.
어, 저, 야, 이거 뭐야? 이거 싸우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이거. 봉고 오빠!
어?
빨리 오빠 와서 이거, 이거 같이 써야 돼.
어, 나 다 들려.
다 들리는데.
어.
뮤비 제작.
오빠, 어, 빨리 왜, 아, 아.
어?
아 오빠 그 눈, 눈 컨셉이야?
별을 세우고 뮤비 뮤비.
나? 아니, 나 누...
들어봐, 저기.
조기에 경일기야 못난 놈.
난 몰라, 몰라, 아무것도 몰라. 오빠! 오빠 감독이 오빠인데 왜 우리 보고 찍으라 그래? 오빠가 해야지.
아, 나 가사를 몰라, 나 이거. 나 이거 모르는 노래야.
외주야 외주. 외주 준 거야.
아, 우리 왜죠? 왜죠? 왜죠여서?
어, 외주야.
어, 누가 찍는데?
오후 세 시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터에 나가 가정을 위해 또 자녀를 위해 땀 흘려 일하고 있는 때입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춤으로 한탕주의를 꿈꾸는 제비족과 춤바람난 가정주부들께서 캬바레 안에서 땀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 뭐 다리 꼬고 싶어. 야! 오빠 일어나서 찍어야지. 다리 꼬고 찍고 있으면 어떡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안. 어.
나온다.
와이프 좋아.
어, 어.
오!
우리 엄마 이거 되게 가고 싶어 했거든.
님 부를 텐데
치라고? 아.
저가격이라고.
이거 치라고 치래.
이것저것 아무것도 바랄 게 없네. 아무것도 바랄 게 없네.
야, 이거 대박이다.
그대 울지 말아요.
가사 틀려 자꾸 생각. 나는 알아요예요?
아니.
나에겐 오직 한 사람, 세상 누구보다
형 왜 이렇게 진지해?
거의 끝사랑 아니야, 끝사랑?
내게 소중한 사람, 널 사랑해.
오빠 목소리 좋은데 뭐. 아니 아까 오늘 성대가 나갔다고 오늘.
아 진짜?
어, 어.
나도 한거 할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아니.
어.
어.
야, 야,
아, 왜 오빠 우리 오빠 불러야
별 아 맞다, 형 잊어라. 아 맞다, 죄송해요. 아 맞다.
아니 가사 다 알고 지금. 가사 다.
바로 다시 시작.
어, 노래 좋다.
사랑해. 이 말 너에게만 하고 싶어. 내
어, 노래 좋다 근데.
언젠가 너에게
어, 이렇게.
어, 잘하네.
생일 선물로 만들어줄 노래.
잘 부르네.
그때의 내가 참 부러워서 처럼.
오. 와 잘한다.
입이 귀에 걸려 있습니다. 노래를 잘 부른다고 많은 칭찬을 받았네요. 제가 부를 때는 노래가 좋다라며 작곡가가 칭찬받았었는데 약간 대조적입니다.
라라라라 라라라라. 어때요?
잘하는데요? 의외의 모습인데?
세상 가장 행복한 사람으로
또 감정 잡는다 또.
박수 박수 박수.
브라보 브라보. 원래 스트레칭부터 하는데?
졸라 졸라 세게.
진짜요?
응.
오빠가 조절해줘.
아니 너무 세게 하면 또 시원한 느낌이 안 나니까.
더 시원해?
시원한 거보다도 치유.
치유. 어, 무슨 치유를 하실 거예요?
무슨 프로그램이에요?
딱 있잖아. 이 손으로 존나 이렇게.
세게.
더 세게 하라고?
어.
완전 세게 달라 자기야.
어 이거 너무 센데?
어.
후 하라고 하면 한 오 초 동안 후 하고 있어요. 우리 하지 마시고. 둘, 셋.
어,
어, 났다, 났다, 났다.
났어, 소리?
났어.
저희 십팔 번 곡이 나옵니다.
둘, 셋.
어.
어, 났다. 났어? 대박.
야, 비키니라보다. 어.
방구거든, 방구.
어.
아, 침 흘렸어. 이거 침 흘린 거 누구야?
이거 어린아이들 운 자국이잖아. 눈물 자국.
아, 근데 눈물 자국보다
위에 두 개 내지 세 개씩 올리면 돼요. 그러면 한 시간 가요.
여기 술 엄청 많다.
그거 오빠 거.
와, 승출 축하드립니다.
이슬 부부 거, 이슬 부부 거.
어.
이거.
어, 내려놔, 내려놔.
아, 마지막 밤을 위하여.
아, 뭐야. 우리.
아, 여기다 통마늘 넣어버릴 거야.
아, 맞아. 맛있어. 더 넣자. 어차피 이거. 아, 잠깐만. 내일 조금 할 거야. 너네 먹어봐. 빨리 먹어봐. 지금 따, 따뜻할 때 먹어봐.
음.
음.
맛있지?
괜찮아?
맛있어. 별로 많이 안 맵지?
많이 안
이거 치우고 너 여기다가 헤라랑 먹어. 좁잖아.
어.
이거 이거 치우고.
많이 안 맵지?
매운 애가 진짜 많이 나는데.
먹어. 너희 먹어.
다행이다.
많이 안 맵지 너?
이거 맥주도.
음, 맛있다. 아, 근데 맵네. 와.
이거 매워. 근데
많이 안 맵는데?
와, 땀나겠다.
하고 나서 이번에 딱 그냥 모바일만 보낸 거야.
아.
근데 아무리 언니라도 뭔가 난 약간 그게 서운한 거야.
모닥불 앞에서 누군가의 호박씨를 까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으, 씨발,
집에 가기 전에 전망 좋은 카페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와 봤습니다. 그 소문 제가 들은 건 아니고 뒷공무니를 쫓아서 따라와 봤어요. 커피 주문하는 데만 삼사십 분 이상 걸린 것 같은데 뭐 그만큼 사람이 많다는 얘기겠죠? 뭐 아무튼 좋은 전망 구경 잘 하고 잘 놀다 왔습니다.